어? 와! 와! 미치다. 와, 씨. 와! 와, 이렇게 너무 많으면 또 부담되는데? <laughs> 아, 진짜 제발. 아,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 랜드마크 잠깐 볼게요. 깡상님, 불꽃님 화이팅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랜드마크 좀 한번 구경할게요. 와, 2.9등급이야? 와, 멋있어. 잠깐만. 프랑스 에펠탑 없고, 캐나다 플레이스도 없고, 그건, 그렇다 치고, 요것도 없네? 아, 뽑기로만 나오는 거 다 없으시다. 오, 아, 숭례문이 있네. 숭례문이 있어, 숭례문. 야, 숭례문이 있으시네. 그러면, 일단 요렇게 얘네 하나씩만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와, 12,313개? 아, 12,313개. 와, 그럼 몇 번 할 수 있지? 24번이면, 잠깐, 나누기 좀 해볼게요. 513번? 오, 513번? <laughs> 와, 513번 할 수 있단 말이야? 아, 저 얘로 장착을 하고 랜드마크 뽑기 해도 될까요? 아니면 여기 뭐 프랑스 있는, 프랑스? 아, 잠깐만. 에펠탑이 프랑스잖아, 에펠탑이. 얘 프랑스지? 얘 달고서 해볼게요. 에펠탑이 나오길 기원하면서 얘를 장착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자! 오케이, 1라인, 2라인. 자, 두 번째. 오, 3라인. 자, 세 번째. 오케이, 1라인. 네 번째. 오케이. 하나 나오자. 하나 나오자. 오, 4라인! 야, 4라인. 자, 다섯 번째에서 4라인 두 개, 헤론타워 두 개 나왔네요. 자, 헤론타워 두 개 나왔습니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아, 불꽃님 콘텐츠 만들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남는 걸로 러블리 뽑고, 아, 그래도 좋겠다, 진짜. 자, 여섯 번째. 가자. 이렇게 시드니 나왔고. 자, 일곱 번째.
아, 이거 노래 좀 듣고 가야겠는데. 노래 좀 들으면서 갈게요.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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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가자, 가자, 가자.
You were the shadow to my light. Did you feel us?
오케이, 3라인. 아, 4라인 나와주세요. 오케이, 3라인 이렇게 호주, 덴마크, 스페인 골고루 나왔지. 자, 4라인. 4라인. 자, 나올 때 됐다. 하나 나오자. 자, 나올 때 됐다. 오케이, 4라인 나올 때 됐다. 어! 와! 와! 미치다. 와, 씨. 와! 오! 와! 와, 미쳤다. 와, 잠깐만. 와, 어떡해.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어떡해, 나? 와, 나 몇 개 안 썼잖아. 야, 금손. 야, 잠깐만, 1200, 313개여서, 잠깐만, 한 2000 지금, 아, 2000개 정도 썼어, 2000개. 야, 씨. 아니, 어떻게 이래. 와, 불꽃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와, 불꽃님 진짜 축하합니다. 와, 나 진짜 솔직히 좀 부담됐어. 진짜 부담됐어. 와, 유튜브 각이야. 와, 또 나왔어, 진짜. 아니, 어떻게, 아니. 와, 미치겠다. 에펠 신이세요? 아, 에펠. 아, 이제 여한이 없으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와. 아, 나 진짜. 아, 네. 아, 내일, 아, 네. 내일 감사하죠. 아, 내일 통닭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진짜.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니야? 근데? 아, 근데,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낮에 2만 개로도 못 뽑은 대뽑도 봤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아, 네. 아, 불꽃 남자님. 아. 와, 진짜 아니다. 근데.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이걸 또 이렇게 해냅니다. 와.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저 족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와, 소름이다, 진짜. 2000개, 2000개. 아, 이러면 안 되는, 아, 아니, 이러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와, 진짜 대박이다. 미쳤다, 진짜, 나. 어? <laughs> 아프리카 금손 역시 깡상님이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사기다, 진짜. 와, 아, 대박이다, 진짜. 와, 아, 미치겠다. 어떻게 이래? 이제, 아니, 이제, 아, 진짜요? 아, 불꽃 남자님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야, 사람 늘어난다. 이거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키워 놓을게요. 아, 불꽃 남자님 어떻게 할까요? 네, 이대로 조금만 있을게요. 와, 진짜 이거 무슨 사진인 줄 알 거 아니야. 불꽃 남자님 어떻게 뭐 캐릭터 뽑기 할까요? 아, 캐릭은 신캐 노리세요? 아, 캐릭은 신캐예요? 아, 램뽑 좀만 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맞아, 맞아. 신캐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불꽃 남자 최님, 이 계정 주인이신 불꽃 남자 최님께서 램뽑 좀만 더, 이렇게, 2000개로 에펠 말고 4라인 더 나오시, 아, 아까 한 10번째에서 헤론타워 하나 나왔어요. 4라인 2개. 와, 나 지금 막 떨려, 진짜. 오케이, 다른 거, 또 다른 거 지금 이분이 또 없으신 게 있으니까 뽑기로 나오는 거. 와, 대박이다, 진짜. <laughs> 또 그럼 갈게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또 이렇게 믿어주셔가지고 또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에펠탑을 500만원어치 먹었네? 자, 가자. 가자, 또 가자. 아, 대박. 가자. 또 좋은 거 하나 또 4라인. 아, 막, 몸이 막 떨리네. 아, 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저한테 또 이렇게 유튜브에 올릴 수 있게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안 나와도 이득? 그러니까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으면. 가자, 가자. 어! 와, 씨! 와! 어떡해.
와, 미쳤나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어? 미치겠는데? 아, 돌겠다, 진짜. 와, 나 지금 몇 개 했어? 와. <laughs> 와, 미치겠, 두 개나, 두 개. 와. 와, 나 지금 족발이 식고 있는데, 족발이 지금 식고 있는데, 못 보겠다, 잔인해. 와, 나 미치겠다. 숭례문은 있으세요. 숭례문은 있어요. 숭례문은 있으셔가지고. 와, 나 진짜 오늘 뭐야? 나 지금 3번 했나? 야, 이거 잠깐만, 이것도 조금만. 와, 이것도 조금만 좀 키워놓을게요. 와, 키워둘게요. 아니, 에펠탑 뽑고 지금 3번인가 4번 해가지고 또 나왔어. 와, 이거 진짜, 이건 유튜브 각이야, 진짜. 와. 와. <laughs> 와, 진짜 돌겠다. 배 아파서 못 보겠네. <laughs> 와, 돌겠다, 진짜. 이제 좀, 그러니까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 있잖아요. 박수 칠 때. 와. 와, 떠나고 싶다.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잠깐, 이거 잠깐만요. 와. 미치겠다, 그냥. 와, 에펠탑 뽑고, 지금 캐플이랑, 지금 엠파, 뭐야, 이거 엠파? 이거 남았어. 캐플이랑 엠파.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laughs> 와, 타워브릿지도 나오고, 와. 초대박. 이것도 나왔잖아. 헤론타워 두 개도 나왔어, 지금. 이것도 나오고, 타워브릿지에 지금, 아, 지금 막, 에펠탑에 <laughs> 지금 미치겠다. <laughs> 이제 캐플이랑 얘만, 엠파이어스 스테이? 얘만, 엠파만 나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떨려. <laughs> 와, 또 갈게요. 와, 캐나다랑 엠파. 아니, 어떻게, 불꽃님 좀 더 갈까요? 또 더 가요? 아, 이거 신캐 나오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12시 지나고 나서 신캐 나오는 거 아니야? 12시 지나고 나서? 지금 10분 남았는데, 아, 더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씨. 와, 막 엉덩이가 막 7,000개까지요? 아, 알겠습니다. 7,000개까지. 와, 지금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와, 타워 심지어 2장이야. 그니까. 와, 2번. 아, 새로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와, 대박이다, 진짜.